미국의 한 갤럽 연구소가 18개국 국민을 대상으로 행복도를 조사한 결과 1위는 아이슬란드인이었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에는 그렇게 된 이유도 실려 있었습니다. 아이슬란드인들은 지리적으로 차가운 북대서양 바다에 고립되어 있고 그래서 늘 거칠고 사나운 바다와 싸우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으며 살아가야 하는 그들에게 겨울은 더욱 힘겨웠습니다. 겨울밤은 20시간씩이나 길게 계속되었습니다. 더구나 아이슬란드의 인구도 불과 30여만 명밖에 되지 않는 소수 국가입니다. 사회 인프라가 풍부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그 나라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아이슬란드 대학교의 사회학자 소르린드 교수는 다음과 같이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행복의 비결이 생활의 안락함이 아니라 오히려 불편함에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 불편함이 늘 존재하지만 그 속에서도 자신이 처한 환경을 즐길 줄 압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행복의 비결은 좋은 환경, 많은 물질의 소유가 아닙니다. 그보다 더 본질적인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현재의 환경을 즐길 줄 아는 지혜로운 삶의 태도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지혜로운 삶의 태도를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결국 이런 강인하고 긍정적인 태도 역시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믿음에서 나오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실제로 아이슬란드인들의 대부분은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들이 기독교인이라고 다 소망과 믿음으로 산다고 할 순 없겠지만 지혜로운 삶의 태도와 흔들림 없는 행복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소망과 믿음이라는 진리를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감사합니다. 더 굳센 소망과 믿음으로 흔들림 없는 행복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